교회에 항상 좋은 소식으로 하나님이 가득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을 한 장 보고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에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부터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서 보겠습니다. 109페이지 제 성경으로
출애굽기
17장 8절부터 16절까지 교독으로 하겠습니다. 제 한 절씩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다. 8절 읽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예, 시작.
11절 우리
모세 팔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들면 이스라엘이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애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좋은 일로 우리 믿음의 교회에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아말렉 전쟁의 승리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짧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이 됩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자, 우리 인생의 결정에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 아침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성령께서 우리를 만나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목회자 여러분, 하나님의 대적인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에서의 후손들. 그런데 이 아말렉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8절을 보니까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이 말은 마귀가 이 아말렉이 공격을 해 왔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은 매일 결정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해야 할 것인가, 마귀가 좋아하는 세상 일을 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매일 두 가지 이 사실을 놓고 우리가 결정을 할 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말렉이 쳐들어왔다 한 것은 마귀가 지금 쳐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이기게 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에 이스라엘 나라에 하마스가 공격을 해왔습니다. 근데 아이돔이라고 하는 이 전자장비가 전 세계에 가장 뛰어난 방어망을 가진 이스라엘, 이것이 뚫려버렸어요. 왜? 그 로켓포가 날아온다 할지라도 200대까지는 방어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5,000발이 들어오니까 <laughs> 이것이 무용지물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 인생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과학 장비를 갖고 있고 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대적할 때 아말렉이 물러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슬픈 일, 괴로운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냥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사람들을 삼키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가 뭡니까? 배고픔이 의미하는 거예요. 현재 멸할 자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찾고 있냐? 시험 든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으면은 절대로 마귀가 침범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느 그 교수님이 그 발표를 이렇게 해본 거 보니까 이번에 하마스가 공격을 할 때요, 이스라엘에는 그 어떤 그 공연이 기적에 있었는데 광야에서 큰 불상을 차려놓고 그리고 그 옆에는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거기다가 절을 하면서 거기서 그냥 남녀가 할 것 없이 그다음에 거기서 마약을 하고 엄청난 그런 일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마스가 공격을 할 때요, 드럼을 타고 쭉 낮은 공격으로 공중에서 내려오면서 기관총으로 난사하니까 <laughs> 그것이 천사인 줄 알고 그냥 거기 총으로 그냥 다 쏘니까 한 300명이 거기서 죽었어요. 그들은 그걸 좋아하면서 막 죽은 줄도 모르고 마지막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유일신이신 하나님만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자, 아말렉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모세와 모세를 아론과 훌이 손을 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십니다.
아멘.
절대 시험 들지 않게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말은 기도의 신앙입니다.
아멘.
여러분, 주의 종과 성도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어떤 문제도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세가 손을 들면 아말렉이 물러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여기서 들명이라는 말은 원문에 보니까 룸이라는 말인데 높이다, 올린다, 제단과 같은 것을 쌓아서 이렇게 올린다는 거예요. 찬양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아말렉이 물러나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은 이제 이스라엘 군이 또 패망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자, 돌을 갖다 놔두고 거기에 모세를 앉게 하고 양쪽에서 아론과 훌이 손을 해가 지도록 내리지 않도록 같이 받쳐주고 기도한 사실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할 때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이 만을 쫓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하마스라고 하는 이 아말렉이 항상 쳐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빈틈이 있으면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두 달이 전쟁이 일어난 지 지금 두 달째 돼가고 있어요. 어제 유튜브를 보니까 이스라엘 특수부대가 하마스 땅굴을 본거지를 거기 다 찾아가지고 그 굴을 다 파괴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 그 월남 전쟁 할 때 땅굴 속에서 베트콩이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미군이 나중에 철수하게 됐지 않습니까? 예, 그 전술을 누가 갖다 주냐? 북한 김정은이가 그 북한의 땅굴을 판 것을 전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북한제 무기를 그 하마스에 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이스라엘 특수부대가 김정은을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기도하는 교회, 말씀에 서 있는 교회, 그 나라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에는 6만 교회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1200만까지 한때는 성장했던 대한민국의 그 기도의 함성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아말렉 전쟁에서 승리의 비결은 첫 번째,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싸움을 걸었다. 이거는 믿음이 약할 때 이렇게 싸움에 들어오는 것이고, 두 번째, 모세와 아론, 훌이 모세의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손이 올라가면은 아말렉이 물러나게 되고, 손을 내리면은 이스라엘이 지는, 그래서 손을 들고 우리는 매일 기도의 모습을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모세가 이제 제단을 쌓고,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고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아멘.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16절에 보니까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니라.
제단을 쌓고 그 아멘.
믿습니까?
아멘.
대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교회를 지켜줄 줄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승리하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 어떤 것이 가장 귀한 일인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고 저와 여러분들처럼 구원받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받는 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가 다 가졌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지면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가장 중요한 예수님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구원받는 일입니다. 두 번째, 그런 구원받는 사람이 두 번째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상에게 예배를 드리고 불상에게 예배를 드리고 금신장을 쳐놓고 거기서 막 마약을 하면서 뛰놀던 그 사람들, 광야에서 그랬던 사람들은 다 총에 맞아 죽고 또 200명 이상이 포로로 끌려가고, 그것은 뭡니까? 세상으로 말하면 징계입니다. 하나님께 징계예요, 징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단 한 말씀이라도 실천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원장님처럼 정말로 이 장애인들을 내 자식보다 더 사랑하고 내 집을 내서 내주고 그 장애인들이 내 집에서 살게 하고 그 조그만 <laughs> 방에 와서 사신다는 얘기 듣고, 이건 정말 예수님의 <laughs> 마음이 아니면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우리 목회자들의 거울이 되라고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 올 때마다 내가 꿈꾸고 동경했던 그런 이게 교회예요. 제가 보면은 할렐루야.
아멘.
우리 집에 온 것 같은 내가 여기 어느 때와도 아주 내가 여기 천국에 온 것 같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정말 <laughs> 천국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천국에 와서 내가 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아멘.
그럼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은 첫 번째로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일, 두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높여드리는 일입니다.
아멘.
세 번째는 예배를 드리고 높인 다음에는 더 가치 있는 일은 뭐냐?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실천하는 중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일을 우리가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자기가 취해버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헤롯이 그 자기가 높은 자리에서 딱 명령을 하고 내릴 때 이것은 신의 소리다 하고 할 때 그가 정말로 거기서 신처럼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충이 나와서 헤롯을 먹어 헤롯을 해쳐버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만 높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데 마지막 하는 마지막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예수님이 마지막 지상 명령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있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예수님 마지막 지상명령은 믿지 않는 영혼들을 가서 영접기도로 구원시켜 천국 백성을 만들어라.
아멘.
할렐루야. 그 하나님 뜻은 모든 인간이 한 사람도 지옥 가지 않고 모두 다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는 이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 마지막 지상 명령, 이 말은 믿지 않는 우리 가족부터 구원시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 가족들이 구원된 줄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온 가족, 우리 가족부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 가면은 목기 성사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모이기에 힘써라. 이게 모이기에 힘써라. 우리가 또 교회 우리가 예배드리기 위해서도 모이기에 힘써야 되고 선한 일을 위해서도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기를 힘써라.
아멘.
내가 우리 담임 목사님 얘기 듣고 내가 참 많은 것을 깨달은 거는 하루 종일 걸어가면서도 기도하고 산에 올라가면서도 기도하고 내려오면서도 기도하고 앉아서도 기도하고 밥 먹으면서도 기도하고. 이야, 조지 뮬러처럼. 할렐루야.
아멘.
기도한 거예요, 기도. 나 그 일을 내가 회개 많이 했어요. 이야, 나는 자면서도 기도하고 앉아서도 기도하고 심지어는 화장실 가서도 기도해야 되는데 나는 거기 뭐 10분의 1도 못 따라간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아, 여기 와서 큰 걸 배웠다니까.
아멘.
내가 간 데마다 이 얘기를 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음의 교회 한번 가봐라. 아멘.
아멘.
여러분 천국이다, 천국. 할렐루야.
아멘.
내가 꿈꾸던 그 교회를 하고 계셔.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참 감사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안 만났으면 내가 어디서 이 얘기를 들었겠어. 어? 산에 올라갈 때도 기도하고 내려올 때도 기도하고 어? 밥 먹으면서도 기도하고 뭐 열차를 타고 가면서 계속 기도로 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밥 먹을 때는 밥 먹어야
이제 밥 먹을 때는 빼고 이제 밥 먹고 나서 또 기도하시잖아요. 그 얘기를 듣고는 야, 이렇게 기도하면은 시험 들 사람이 없겠다.
아멘.
그래서 원장님과 우리 담임 목사님은 정말로 한국교회 모델입니다.
아멘.
아멘.
네.
예, 그래서 참 존경스러워요. 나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하고 싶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처음에는 모이게 힘쓰고 기도하게 힘쓰고 세 번째는 성령 충만을 받아라.
아멘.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을 받읍시다.
성령 충만을 받읍시다.
성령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 성령이 우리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도 성령이 이끌어 가서 광야로 나가서 40일 금식했습니다. 맨 처음에 찾아온 게 누가 찾아왔어요? 맨 처음에 찾아온 거는 마귀가 찾아왔잖아요. 좋은 일이 있을 때 꼭 마귀가 와요. 그러나 이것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
아멘.
주 너희 하나님을 믿어라. 다만 그를 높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말씀으로 32,500가지 말씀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사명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사명.
아멘.
내가 사명이 있으니까 주의 종이 되는 것이고, 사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믿음의 집 이렇게 많은 장애인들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사명이 끝나면 하나님은 데려가 버려요. 사명이 있으면 이 땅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장수할 수 있도록 축복의 문을 열어줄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마지막 우리가 전도하는 거예요. 예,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내가 아침에 어제 저녁에 유튜브를 보니까 내가 그것을 내가 옛날에도 알았었는데 다시 한번 내가 한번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프랭크 제너라는 분을 아실 거예요. 내가 한 1년 전에 한번 얘기를 했을 겁니다. 이 호주 시드니 조지아 그 거리에 가면은 가서 40년 동안 이분들 해병대를 제대하고 와서 40년 동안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만난 사람들에게. 예, 무슨 얘기냐, 오늘 밤 만약에 당신의 생명을 이제 하나님께서 건져 가신다면,
거두시면,
건져 가신다면은 당신이 하나님 나라에 갈 자신이 있겠습니까? 오늘 밤에 만약에 당신의 생명을 하나님이 가져가신다면 당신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신이 있습니까? 이 말만 물어본 거예요. 40년 했는데 열매가 없더래요, 한 사람도. 그러니까 나는 전도의 능력이 없나 보다 하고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죽을 날을 기다리면서 많은 후회를 했다는 거예요. 이제 이 얘기가 SNS를 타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미국의 어느 대사관으로 호주에 왔다가 그 골목을 지나다가 어느 대사관이 예수를 믿고 그분이 크게 이제 주의를 하는 분이 나타났어요. 각 지역에서 이제 열어놨는데 무려 14만 6천 명이라는 사람들이 내가 예수를 믿고 당신의 그 말 한마디에 감동을 먹고 예수를 믿었다는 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마지막 이 프랭크 제너 이 사람 이분이 노인이 돼가지고 죽기 직전에 부족하지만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많은 영혼들 14만 6천 명이 소식을 전해 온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마지막 이제 천국에 올라갈 때 하나님이 그 영혼을 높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면은 누군가 모르게 그 전도가 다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영혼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이 세상에 떠나기 전에 모두 구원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살면 전도요, 죽으면 천국인 거예요.
아멘.
하늘나라에 가면은 한 영혼을 구원시켰을 때 내가 어느 천국 갔다 오시면 이제 간증을 들어보니까 옛날에 63빌딩 제일 높았잖아요. 63빌딩보다 더 큰 저택이 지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고 오신 분 직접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예, 우리는 이 땅에 많은 사람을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한 자는 하나님께서 별과 같이 빛나는 생명의 면류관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이수교생과 저는 무슨 뭐 우리가 땅 사러 다닌 게 아니고 <laughs> 무슨 뭐 집을 뭐 사러 다닌 사람들도 아니고 이렇게 열심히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을 영접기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이 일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어제도 여기 의성에 왔는데 세계 면을 갔어요. 가지고 그 막 화투를 치고 있는 그 할아버지들, 그 자리에서 그 복음을 전하니까 그대로 하트를 놔두고 그대로 예수를 영접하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또 막 바둑을 찌고 장기를 뜨고 있는 사람도 계셔. 옛날에 가면은 잘 이렇게 쳐다보지도 않았어. 그런데 그냥 말씀을 전하니까 역사가 일어나고.
아멘.
한 번은 그 군 의원을 하신 분인데 부동산 하시더라고. 근데 그분이 암 환자 있는데 아주 자기는 이제 얼마 못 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는 봄부터 이제 거기 계속 갔는데 어제는 은혜를 받더니 저녁을 대접을 해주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지난 봄부터 갔는데 오면은 그냥 딴 얘기하고 그랬었어. 근데 어제는요, 우리를 오라게 해가지고 국밥이라도 한 그릇 사드린다고 그러면서 우리를 오라가더니 국밥을 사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나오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계속 봄부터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오잖아요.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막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열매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지금. 할렐루야.
네.
그러면 할아버지들이 너무 좋아하셔. 막 갔더니 삐뚤이 할머니, 예, 글씨를 이렇게 삐뚤삐뚤 하는 삐뚤이 할머니라고 그랬어. 할렐루야.
아멘.
그분도 가면은 막 얼마나 막 좋아하는지 모르고. 또 거기 노인당에서 7명이 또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열매를 하나님께서 이제 딸 수 있도록 구세군 그 노매실교회를 역사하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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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은 오늘 14만 6천 명을 전도했어도 바로 눈앞에 열매가 없으니까 자기는 전도 능력이 없어서 없다고 마지막 후회를 하고 가는 이 마지막 프랭크 제너에게 14만 6천 명이 연락이 와서 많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 있었고 마지막 때 이걸 확인하고 기쁨의 눈물을 면서 세상을 떠난 이 귀한 전도자, 누가 알아준지 않는다 할지라도 전도자는 계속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번에 그 천안의 CBMC 그 실업분들과 목사님 장로님들 이제 일행에 우리 맨하탄 뉴욕을 가게 돼요. 할렐루야.
아멘.
전도하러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거 갔더니 워싱턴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여기 와서 좀 해달라. 또 워싱턴 가면 또 LA에서 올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21년 전에 워싱턴 DC에 거기 집회를 갔는데 거기서 하니까 또 한인교회에서 또 불러줬어요. 덴버에서 불러줬어요. 샌디에고에서 불렀어요. LA에서 불러줬어요. 21년 만에 간다니까. 할렐루야.
아멘.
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아멘.
막 기적을 일으켰어요.
여러분 십자가 대행진 거기 새벽 예배 막 갔는데 하나님이 마지막 때 이 부족한 종을 써주시더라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거기서 막 성령의 역사를 하다가 방언이 터지고 그래서 막 치유 역사가 하나님이 하시니까 사람들이 다 줄 서고 막 기도를 받고 나오는데 인산인해로 돼버리더라니까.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로 부족하지만은 이 종을 또 이번에 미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가서 또 우리 믿음의 교회 내가 얘기할 거야. 할렐루야.
<laughs>
우리 담임 목사님처럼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 아침에 일어나도 기도하고 걸어가면서 산에 올라오면 내려오면서도 기도하고 밥 먹고 나서 바로 기도하고 할렐루야.
아멘.
아, 이렇게 해야 교회가 살지. 이렇게.
아멘.
문 닫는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가슴이 아프잖아요. 목사님처럼 기도하시고 전도하니까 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2, 3번 합심으로 간절히 믿음의 교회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모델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하며 주여 삼창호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의 교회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애인들을 사랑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처럼 귀한 사역을 하시는 우리 귀한 원장님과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여기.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주여 계신 카레스. 오 주여 계신 카레스로 션나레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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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오 주여 나스레스 오 주여 계신 나라 카레스. 아멘.